최근 업로드한 세 번의 영상이 다 수학적 귀납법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오늘도 수학적 귀납법 얘기를 이어나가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 도미노식 확장 논리로 이해하면 자칫 논리적 오류를 범하기 쉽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댓글 주시는 분들 중에 도미노 논리도 맞지 않냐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도미노에 비유하는 것이 틀렸다기보다는 잘못된 이해를 하도록 유도해서 적절한 비유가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K가 K 더하기 일에 영향을 준다 라기보다는 K 더하기 일이 K에게서 영향을 받는다 라는 관점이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똑같은 얘기처럼 보일 수 있는데 의미는 같더라도 관점에서 보면 약간 차이가 있죠. 앞에 문장은 K번째 스텝이 주어이고 뒤에 문장은 K 더하기 일 번째 스텝이 주어인 거죠. 어, 도미노라고 하면 앞에 도미노가 뒤에 도미노를 쓰러뜨린다 혹은 뒤에 도미노가 앞에 도미노에 의해 쓰러진다. 이 두 표현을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미노라는 이미지를 떠올려 보면 이 이후 스텝의 결과보다는 이전 스텝의 원인 제공에서 더 강한 이미지가 느껴지죠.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주어가 이전 스텝으로 느껴진다는 거예요. 이게 도미노로 비유하는 것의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비유라고 하는 것은 그 개념을 이해하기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선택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도미노를 대체할 만한 적절한 비유라고 하면 어, 영향을 주는 것이 주어로 인식되는 것이 아닌 영향을 받는 것이 주어로 인식될 만한 비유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행운의 편지 같은 걸 떠올려 보긴 했어요. 행운의 편지를 떠올려 보면 어, 누군가에게 내가 쓴다라기보다는 누군가에게 받는 것이 떠올려지죠. 오늘 말씀드리는 예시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게 꼭 도미노처럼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을 필요도 없고 뭔가 영향을 받는 것이 전체 집합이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행운의 편지가 퍼져나가서 모든 사람들이 편지를 받는다는 비유는 어떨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물론 이런 행운의 편지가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어서 좀 그렇긴 한데요. 사실 도미노의 대안으로 꼭 맞는 게 뭐가 있을지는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적절한 비유가 뭐가 있을지 뭐 인문학이나 철학적인 능력이 뛰어나신 구독자님들께서 적절한 비유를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최근 세 번 영상 중에 두 번째, 세 번째 영상에서는 두 가지 변수 엠엔에 대해서 귀납법을 쓰는데 귀납가설을 다섯 번이나 활용하는 예시를 한번 살펴보았었고, 또 그래프 이론에서 어, 귀납법과 귀류법을 함께 쓰는 예시를 한번 살펴보았어요. 가장 작은 반례를 잡고 모순을 이끌어내는 방식이죠. 여기서 보여드린 명제들이 다소 난이도가 높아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좀 쉬운 예시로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 살펴볼 수학적 귀납법의 특징은 꼭 한 칸씩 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K번째 스텝이 참일 때 K 더하기 세 번째 스텝이 참임을 보이거나, 또는 K번째 스텝이 참일 때 두 배의 K번째 스텝에서 참이거나, 세 칸씩 뛰거나 두 배씩 뛰거나, 이런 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해요. 한 칸씩 뛰어야 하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힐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먼저 세 칸씩 뛰는 예시를 한번 보시죠. 최근에 가수 이적님이 삼만 원짜리 지폐를 만들면 설날에 애들 세뱃돈 주기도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남기셔서 한번 화두가 된 적이 있었죠. 어, 백화점 상품권이 삼만 원권이랑 오만 원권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상품권이 있다고 해봅시다. 자, 이 삼만 원짜리랑 오만 원짜리를 조합해서 백일만 원을 조합해서 만들 수 있을까요? 구백구십팔만 원은 만들 수 있을까요? 일반적인 자연수 n에 대해서 n만 원 조합을 삼만 원권과 오만 원권만으로 조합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이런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죠. 오만 원권은 주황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먼저 일만 원 못 만들고 이만 원 못 만들고 삼만 원은 가능하죠. 사만 원도 불가능하고 오만 원 가능합니다. 육만 원은 삼만 원 두 장으로 가능하고 칠만 원도 안 되죠. 팔만 원은 삼만 원, 오만 원 한 장씩 해서 구만 원은 삼만 원짜리 세 장에서 만들 수 있고 십만 원은 오만 원짜리 두 장으로 만들 수 있죠. 자, 이렇게 초반에 몇 개 숫자 일, 이, 사, 칠을 빼고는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삼만 원과 오만 원권으로 조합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n이 팔 이상이면 삼만 원과 오만 원권으로 조합해서 만들 수 있다. 이 명제가 참인데요. 이걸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해 보려고 합니다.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귀납법 방식이라면 초기 조건으로 피 팔을 체크하고 피케이가 참일 때 피케이 더하기 일이 참임을 증명하겠죠. 자, 경우를 나누는데 케이만 원을 조합하는 데 있어서 오만 원권이 사용된 경우와 오만 원권이 사용이 안 된 경우로 케이스를 나눠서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오만 원권이 케이만 원 조합에 사용이 됐다고 하면 그 케이만 원에 사용된 오만 원권 하나를 없애버리고 삼만 원권 두 장을 새로 더해서 오만 원을 빼고 육만 원을 더해 K 더하기 일만 원을 조합할 수 있겠죠. 케이만 원 조합에 오만 원이 사용이 안 됐다고 하면 삼만 원권만으로만 케이만 원을 조합했겠죠. 그럼 그 삼만 원권은 적어도 세 장 이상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K는 팔 이상이니까요. 그래서 케이만 원 조합에 사용된 삼만 원권 세 장을 지워버리고 오만 원권 두 장을 더해버리면 구만 원을 빼고 십만 원을 더했으니 만 원이 더해져서 K 더하기 일만 원 조합이 가능하겠죠. 이런 식으로 수학적 귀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훨씬 더 간단하게 증명할 수 있어요. 초기 조건으로 피 팔만 체크하는 게 아니라 피 팔, 피 구, 피 십의 참을 초기 조건으로 체크한 다음에 inductive step을 K가 성립할 때 K 더하기 삼이 성립한다. 이렇게 보여도 귀납법으로 증명할 수 있어요. 이렇게 케이스를 나눌 필요가 없이 K만 원 조합이 가능하니 그 조합에다가 삼만 원짜리 하나를 더해서 K 더하기 삼만 원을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K가 참일 때 K 더하기 삼이 참이다. 논리가 훨씬 간단해졌죠. 그래서 이렇게 귀납법을 쓰는 방법이 반드시 한 스텝씩 가야 한다 라는 고정관념을 버려도 됩니다. 팔에서 성립하니 십일, 십사, 십칠 등이 참이고 구에서 성립하니 십이, 십오, 십팔에서 참이고 십에서 참이 성립하니 십삼, 십육, 십구에서 참이고 결국 팔 이상의 모든 자연수에서 성립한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모든 자연수 n을 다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이기만 하면 돼요. 이번엔 두 배씩 뛰는 예시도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n을 소인수분해했을 때 소수 이의 승수는 로그 이의 n보다 작거나 같다. 이 명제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 n을 소인수분했을 때 n이 홀수면 이에 붙은 승수는 영이겠죠. 그래서 당연히 로그 이의 n보다 작거나 같겠고요. n이 짝수일 때 언제 이의 승수가 클지를 생각해보면 아마 이의 거듭 제곱꼴일 때가 이의 승수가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겁니다. 실제로 n이 이의 거듭 제곱꼴이라고 하면 그때 이에 붙은 승수를 계산해 보면 정확히 로그 이의 n이죠. n이 이의 거듭 제곱꼴이라고 하면 이의 몇 승일지를 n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 보면 지수에 붙는 게 로그 이의 n이니까요. 그래서 이의 n이 이의 거듭 제곱꼴일 때는 로그 이의 n과 같고 나머지 경우들에선 다 이것보다 작다는 걸 증명해보고 싶다고 해볼게요. 어, 직관적으로는 당연한 명제인데요. 이걸 증명하려고 귀납법을 쓰려고 해보면 피케이가 성립할 때 피케이 더하기 일이 성립한 걸 보인다. 이 피케이를 귀납 가설로 사용하려고 해보면 k가 홀수일 때는 사실 귀납 가설이 별로 증명에 도움이 안 되죠. 이럴 땐 두 배씩 뛰면서 모든 자연수를 커버할 수도 있어요. 피케이가 성립하면 피이케이가 성립하고 and 피이케이 더하기 일이 성립한다. 만약에 이걸 증명할 수 있으면 모든 자연수 n을 커버하게 됩니다. 초기 조건은 k가 일일 때 체크를 해야 되겠지만요. 피일이 참이면 피이와 피삼이 참이 되죠. 그리고 피이가 참이니까 피사와 피오가 참이게 되죠. 어, 피삼이 참이었으니까 피육과 피칠이 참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자연수가 커버가 되죠. 행운의 편지 같은 걸로 비유해보면 편지를 받았으면 그걸 다단계처럼 두 사람한테 뿌리는 형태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일단 피원이 참인 건 자명하죠. 피케이가 참일 때 피이케이가 참인 것은 k를 소인수분했을 때 나오는 이의 승수와 이케이를 소인수분했을 때 나오는 이의 승수는 정확하게 일 차이 나죠. 여기서 나오는 이의 승수를 a라고 한다면 이케이에서 나오는 이의 승수는 a 더하기 일이 됩니다.
근데 귀납가설이 하는 얘기가 a가 로그 이의 k보다 작다는 거였죠. 자, 그래서 그게 의미하는 게 a 더하기 일은 로그 이의 k 더하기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고, 일을 로그 이의 이로 써주면 이게 로그 이의 이케이하고 같아요. 그래서 이케이에서의 이의 승수는 로그 이의 이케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케이일 때 명제가 참인 거죠. 그래서 피케이가 참이면 피이케이가 참이다 라는 것이 증명이 되고요. 피이케이 더하기 일이 참이다 라는 건 사실 뭐 이 가정이 없어도 참이죠. 피이케이 더하기 일은 홀수니까 홀수일 때 이의 승수는 영이기 때문에 로그 이의 이케이 더하기 일은 양수니까 명제가 참이 됩니다. 이렇게 수학적 귀납법은 문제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형태로 변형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똑같이 오류가 없는 증명이라도 논리가 심플하고 깔끔하면 더 좋은 증명이라 할 수 있겠죠. 어떤 방법 써야 할지 감이 안 잡히면 k 이하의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피케이가 참일 때 피케이 더하기 일도 참이다. 즉 피원부터 피케이가 모두 참일 때 피케이 더하기 일이 참이다 라고 하는 strong induction을 생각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수학적 귀납법을 활용함에 있어 반드시 한 칸씩 뛸 필요가 없다는 걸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수학 얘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